안녕하십니까. 농협경제지주 축산지원부 연구위원 강병규입니다. 평소 한우농가와 한우산업에 관심이 많으신 모든 분들에게 뜻깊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한우산업 특징과 문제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1970년부터 2020년까지 한우 사육두수 변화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진폭이 굉장히 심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우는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상승과 하강을 주기적으로 반복하는 산업 구조를 보입니다. 우리는 이를 비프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예전에 비해 최근 진폭은 점점 감소하는 상황에 놓여 있으며 증가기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우는 과거 및 현재의 한우 가격, 송아지 가격, 사료 가격, 소의 생리적 기간 등의 요소에 의해서 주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송아지의 경우 태어난 후 24개월에서 32개월 비육 후 도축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3년 거세우의 평균 출하 월령은 31.1개월로 22년 30.6개월보다는 길어졌으나 대부분 32개월 이내에 도축되는 패턴을 보입니다. 암소는 통상 2에서 3산 후에 도축되며 송아지 생산성이 우수한 암소의 경우 8에서 9산까지 가기도 합니다. 축산물 이력제 데이터 중 가장 산차가 많은 암소의 경우 11산차까지 존재하는 암소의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소값이 낮을 때는 암소 도축이 빨라지고 소값이 높을 때는 암소 도축이 늦어지는 패턴을 보입니다. 2021년 코로나19로 인해 소값이 높아졌을 때는 암소 도축이 늦어져 평균 산차가 3.0 산차까지 늘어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평년 수준의 암소 산차는 평균 2.7 산차의 패턴이 나타납니다. 이처럼 사육두수 주기를 면밀히 관찰하면 수급 및 가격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하며 미리 대책을 마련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우는 생물이다 보니 적정 사육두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40개월 이상 전부터 가임암소수와 수정률이 조정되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숫소의 경우 통상적으로 24개월에서 32개월 이내에 대부분 도축이 이루어지나 암소는 임신기간이 10개월이므로 30개월 전 송아지 생산두수가 적정 수준이 되려면 40개월 이상 전부터 가임암소수와 도축률 및 수정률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한우 사육구조는 2000년 이전에는 비육과 번식이 뚜렷하게 구분되는 분업체계가 확실한 사육구조를 보였으나 2010년 이후부터는 일관사육, 즉 비육과 번식을 같이 하는 사육구조 형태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3년 7월 기준 일괄 사육 농장에서 전체 한우 사육두수의 75%를 사육하고 있으며 100두 이상 사육 농가에서 일간 사육 구조 형태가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우 산업을 양적, 질적 측면에서 살펴보면 우상향하는 산업임은 틀림없습니다. 특히 생산성 측면에서 한우 산업은 더욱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축 개량 강화와 사양기술 발달로 가능하였습니다. 수치상으로 살펴보면 출하 체중은 2005년 622.4kg에서 2022년 727kg로 약 16.9% 상승하였으며 도체중량은 2005년 351kg에서 2022년 422kg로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거세우 도체중은 2022년 464kg로 더욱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등심 단면적 크기도 1998년 70제곱센티미터에서 2022년 92제곱센티미터로 증가했으며 1등급 이상 출현율은 1998년 15.4%에서 2022년 75.2%로 증가하였습니다. 거세우 같은 경우 1등급 이상 출현율은 90% 이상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우산업의 이면에는 문제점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먼저 마블링 중심의 고품질 생산체계를 유지하다 보니 수입육과의 품질 차별화는 이룩하였으나 생산비용 과다 소요로 인해 가격 차별화 측면에서는 열세인 상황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육질 중심 비육을 추구하다 보니 오히려 생산성이 저하되고 장기 비육으로 인한 불가식 지방 증가로 수율이 생각보다 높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FTA 시행에 따른 관세율 감축으로 인해 대가격 경쟁력 약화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수입산 쇠고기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미국산의 경우 2026년에 관세가 철폐되어 더욱 대가격 경쟁력 약화가 예상됩니다. 호주산의 경우는 2028년 관세가 철폐되어 곧 우리나라의 수입산 소고기 시장이 무관세 시장으로 바뀌게 되는 현실을 앞두고 있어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최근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증가하면서 소비자 입장에서 소고기의 근내지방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급화 정책으로 장기 비육과 마블링 위주의 사육 방식을 고집해왔던 한우 생산 환경의 변화가 요구됩니다. 그리고 해외여행 및 관광이 증가하면서 수입육에 대한 소비자의 거부감이 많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2000년 초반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광우병이 발병했다는 뉴스가 나올 때에는 수입산 소고기에 대한 소비가 급감하곤 하였으나 최근에는 그러한 뉴스만으로 소비 급감으로 연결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최근 수입산 소고기 중 예전에는 대부분 냉동 형태로 수입되어 품질이 좋은 등급이 국내로 수입되지는 않았으나 최근에는 냉장육 수입과 냉동 기술이 발달하면서 품질 좋은 수입산 소고기들이 많이 들어와 수입산 소고기에 대한 소비자의 거부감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소가족화, 맞벌이 부부 등 나홀로족이 늘어나면서 소포장, 간편식 제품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밀키트 제품도 선풍적인 인기를 모았으며 지속적으로 HMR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HMR 시장의 특징 중 하나가 가성비를 중요시한다는 것입니다. 빠르게 그리고 싸게 섭취할 수 있어야 하는 시장 특성상 원료비에 대한 부담이 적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원료육을 한우로 한다는 것은 제조업체에 상당한 재정적 압박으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향후 한우에 대한 소포장 및 HMR 시장에서의 시장 확대를 위한 방안 마련 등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다른 축종에서는 볼 수 없는 경영안정 정책 중 하나인 송아지 생산 안정제에 대한 실효성 문제입니다. 2000년에 도입된 송아지 생산 안정제는 번식농가 입장에서는 경영안정 차원에서 중요한 정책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2012년 개편 이후 한 번도 발동되지 않아 최근 제도의 실효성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먼저 안전기준 가격이 상향되었습니다. 2012년 이전에는 안전기준 가격이 송아지 4, 5개월령 평균 가격이 165만원 미만이어야 발동할 수 있었으나 개편 이후 송아지 6, 7개월령 평균 가격이 185만원 미만으로 하락하여야 발동할 수 있게 변동되었으며 개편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가임암소 기준이 신설되어 가임암소수가 110만 두 미만인 경우에만 발동할 수 있도록 개편되었습니다. 하지만 개편 이후 두세 번 정도 발동할 수 있는 송아지 가격이었으나 가임암소수가 110만 두 미만으로 감소하지 않아 발동되지 않았습니다. 현재도 가임암소가 거의 160만 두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송아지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고는 하지만 185만원 미만으로는 떨어지지 않는 한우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한우농가, 한우협회, 농협에서는 송아지 생산 안정제에 대한 개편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발동기준 가격을 송아지 생산비 중 경영비 또는 경영비의 90에서 95% 수준으로 상향시키는 것, 가임암소수에 대한 발동기준을 폐지하거나 현실에 맞게 160만 두 수준으로 상향시키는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우산업 앞에 놓인 문제점을 명확히 인식하고 한우산업 관련 정책들을 이해하는 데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한우산업 특징과 문제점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